하나, 둘, 셋.
네, 반갑습니다. 김구라입니다.
그리입니다.
자, 2019년이 가고 2020년이 밝아왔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올해 이제 진짜로 이제 나이 50이 됐어요. 우리 이제 그리는 이제 22살. 많은 친구들이 이제 군대에서 이제 제대할 때 됐죠.
네, 하나 둘씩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더라고. 언제 가냐고.
SNS에서도 막 동현아 군대 언제 가니 자꾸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알아서 갈 겁니다.
근데 이제 사실 그래요. 남들은 보이는 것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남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냥 결혼 안 해요? 재혼 안 해요? 동현이한테는 이제 군대 갈 애들한테는 군대 언제 가요? 군대 제대하고 나서 뭐 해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 앞둔 사람들한테는 언제 결혼해요? 뭐 이런 걸 물어봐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 안 하면은 물어볼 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말았으면 하는.
네. 아, 안 받아요. 네.
그래요.
얼마 안 됐잖아요. 그 작년 아주 뜨거운 영상이 하나 올라왔잖아요.
아하.
방송 3사 본부장들이 만나서 돌아가면서 이제 바뀔 때 됐습니다. 내가 이 얘기하고 이제 빠질게요.
근데 이제 제가 사실 제일 싫어하는 게 한 얘기 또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해서 이제 처음 얘기하는 건데, 시상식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등장한 게 2007년 6년부터 방송 3사 시상식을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10년이 넘었네요.
예, MBC는 12번 정도를 갔습니다.
오, 맞죠.
고전 대상도 받았고 해서 방송 구조상 프로그램들이 워낙 오래된 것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매번 뭐 받는 사람들이 받고 뭐 이런 경향이 좀 없잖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예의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불한당처럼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칫하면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건데, 그렇게 공감해 주셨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또 이제 예능인인데 또 웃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있는 얘기 했던 거고, 돌아와서 그것 때문에 제가 뭐 들뜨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laughs>
저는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 실시간 검색어 1위인 거예요. 근데 제일 첫 기사가 김구라 이제는 방송 쉬고 싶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갑자기 쓸데없는 그런 말 했죠? 정말 갱이구나 그랬는데 이제 그니까
포탈 사이트의 어떤 특성상 제일 힘든 게 내려놓는 거다. 방송을 좀 줄이고 싶다는데 쉬고 싶다로 나온 거야.
아
내가 이제 방송을 그만둔다 그랬어.
어쨌든 근데 그런 기사 떴길래 그래서 보니까 사이다 발언을 하셔가지고 또 많이 공감해 주셔가지고 오히려 그날 밤은 아빠보다는 제가 기분이 좋았다.
예, 네, 예.
네, 이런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하. 오늘 요 정도까지만 얘기하는 걸로 하고, 우리가 이제 2020년인 만큼 각자 그 계획을 뭐 써보도록 할 텐데, 서로 그 각자의 계획을 대신해서 세워주는 거 어때?
네. 그러니까 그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서로 걸 써주는 걸로 하고 5가지로 나와 있는데 너무 많으니까 3가지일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래 세 가지만 하자.
네.
뭐 다섯 가지 시간이.
네, 저희는 원래 이렇게 통해요.
예, 그래 세 가지만 하자.
이게 뭐든 시간 줄이는 건 잘 통해.
하자고.
네, 아, 2가지 너무 심했고 3가지만 할게요.
나는 두 가지 하려고 그랬어 사실. 두 가지는 너무 세 가지만 하자.
예.
아, 자, 아. <laughs>
괜찮은 거 쓰셨네.
자, 첫 번째 뭐예요?
규칙적인 의료 행위.
네, 그래요.
아니 뭐 이렇게 현학적으로 썼어요. 뭐 이렇게 돌려 말해요.
이게 현학적인 게 아니지. 아, 돌려 말하는 게 아니지.
그냥
정확하게 얘기한 거냐. 규칙적인 의료행위. 규칙적인.
피부과 가고 약 먹고. 아, 알겠어요.
이거 내과.
아, 알았어요. 아니,
아니 3주에 한 번씩 간다고 그랬잖아.
피부과 갔죠.
이건 안 갔잖아.
아, 이건 너무 멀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뭘 멀어?
인천!
인천인데 뭘 멀어?
아, 멀어요. 지금 너무 바쁘고 일단은
뭘 바빠?
아니 강남은 뭐 일주일에 뭐 저기 한두 번씩 가는데 거기 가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
3개월에 한 번 오라는 건데 그 3개월에 한 번은 가야 될 거 아니냐고.
알겠습니다.
요거 뭐 가능해요?
아, 예, 가능해요.
아니야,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나도. 어?
<laughs> 더 이상 얘기 안 들었죠?
아니 그 지키면 얘기 안 하지 내가.
들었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2020년 바람이잖아. 그러니까, 하겠다. 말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다음에 2번.
의도적인 건강식.
3시에 일어나서 항상 먹는 게 패스트푸드라든지 나는 좀 백반을 먹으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 세 번째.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왕성한 창작 방송 활동.
어차피 뭐 군대를 막연하게 미룰 수는 없잖아요. 어차피 활동을 좀 열심히 하고 가야 되는 게 아니냐는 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맞죠? 네.
뭐 무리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저기 선서.
뭐 이런 거 선서.
자,
나는 규칙적인 의료행위를 하겠다. 의도적인 건강식을 챙겨 먹겠다. 왕성한 창작 방송 활동을 약속하겠다.
그래요. 자, 건강하고 사랑하기.
아버지 나이 때는 건강해야 되고요.
아, 건강해요. 건강 잘 챙깁니다.
그리고
오늘도 사실 10시에 일어나서 두피 받고 PT를 또 하고 왔습니다. 중간에 이제 피부과까지 갔다 오려는데 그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내가 그건 못하겠더라고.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몇 탕을 뛰시는 거예요 건강으로?
예, 그래서 아니 나는 그래서 저 하루 쉴 때는 그렇게 한 3탕 뛰어요. 예.
사랑하기는 이제 좋은 이성을 만나고 좀 좋은 감정을 찾아서 조회수 100만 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100만이 되려면 연예인을 만나야 돼.
사랑으로? 아, 연예인을 만나야 되는군요.
일반인 만나가지고는 그게 되지도 않아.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처럼만 살기. 그냥 지금처럼 살라는 거예요. 열심히 하고
야, 그럼 너도 좀 열심히 해.
변하지 않고.
야, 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너는 뭐야? 너도 열심히 좀 살아.
<laughs> 난 열심히 살고 있는.
야, 너도 열심히 살아. 나도 열심히 살아. 근데 보기에는 아, 저쪽은 좀 아버지가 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그거 많이 보이니까요.
그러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좀 이제 좀 많이 좀 하라고.
이거는 음악은 뒤에서 작업하고 그 다음에 보이는 게 작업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방송에서 삿대질 줄이기 1회당 한 번 정도.
근데 저기.
지금 <laughs> 이거 한번 했죠? 예, 한 번입니다.
아니, 근데, 아니, 너가 뭐 하는 거야?
이런.
이거는 잘못된 건데, 어떤 강조하려고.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필요해.
아니 이게 가끔 몸에 배어있을 때가 있어가지고 본능적으로 나갈 때가 있으니까 그걸 조금 생각하면서 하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런 것도 있어.
아, 인정을 좀 하세요.
우리가, 아, 알았어.
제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저기, 이게 복면가왕이라든지 가면 이제 관객들이 있잖아.
바람인데. 네.
관객들이 있으면 사실 제가 딱 이렇게 합니다. 사람들한테. 이게 뭐냐면, 아, 인사하는 거예요. 이게 삿대질이 아니라고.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리고 여러분들 골프 선수들 보잖아요. 좋은 퍼트하고 난 다음에 뭐 이거 하거나 아니면 모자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삿대질이라는 게 꼭 뭐 나쁜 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삿대질은 제가 조금 줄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건강하고 사랑하기. 예, 건강을 챙기고 여러분들도 사랑하십시오. 사랑이라는 게 사실은 애착 대상이 있어야지 삶에 그래도 의욕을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처럼만 살기. 뭐 저 이제 나이 이제 50입니다. 욕심도 없습니다. 이제 안분지족하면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삿대질을 줄이겠다. 이런 거는 저는 안 합니다. 그냥 이런 거. 좋아. 뭐 이런 거는 제가 하는데 그것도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저기 새해 어떤 세웠던 목표들을 좀 꾸준하게 한번 이렇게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구라 최고예요!
그리구라 최고요.